나는 타비 육수 아님 크크 순수 재미로 봄리으리응 크크.
응, 육수쉑? 응, 너도 육수? 쟤도 육수? 내가 우렸다고? 맞아, 내가 우렸어. 왜냐? 난 존나 매력 있으니까.
근데 지금 타비 어깨 올라간 거 보니까 지갑 마렵네.
음, 미안하지만 내 어깨 에베레스트 산.
그래 이게
그래 씨의 봉반 거 그거야. 그런 자신감이야.
아니 근데 진짜 개 어이없네. 아니 바니걸을 하면 유입이 는다는 게 그게 말이 돼요 여러분? 제가 뭘 하면 되죠? 이랬더니 바니걸. 무조건 바니걸. 기다려봐.
이거야.
됐다.
너 설마 티셔츠만 잘라서
저렇게
이렇게 하면 바니걸. 어때?
나가.
나가라.
아니 옷은 왜 안 바꾸냐고.
아니 왜 나가라 그래? 왜 나가라 그래? 말개심해.
구려.
뭐임 귀는 왜 잘 그렸음.
구리다니!
바니걸은 맞네.
아니 가지가지가 아니라 내 바니걸이 어디가 어때서.
타비타비야 초대권 뽑혔다잉.
내 바니걸에 집중해.
너도 이 정도 여론은
애지가이로 봄이.
내 바니걸에 집중해.
너 구름맹이 진심인데요?
내 바니걸에. 어때?
야 그 이상한 앞치마만 없애면 괜찮다. 토끼 귀는 좀 긴데 셔츠는 조금 아쉽네요.
아니 왜? 언니 짜증나.
우리 할아버지 토끼 귀는 그래 잘 어울려. 타비 바니걸 노력
바니걸 아니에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입 밖에 바니걸? 타비야 셔츠는 치우자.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종이 인형인가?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이건 우리가 원하던 바니걸이 아니야. 완벽 하체 바니걸 이건 너무 야해서 나 핵 이응 이응 이응.
어때 어때? 풍만하지? 내 허리 얇은 거 봐.
정말 있어 보인다. 크크.
내 허벅지를 봐. 어때?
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바니걸이야?
우리 바니걸 의상도
네.
흐릿한 상태로 보니까 진짜 바니걸 같아.
자그마하구나. 양심 인정.
근데 바니걸은 뭐라 그래요?
집중을 해주세요. 제발
바니걸은 보통 뭐라 그러죠? 바니걸은 보통 뿅이라고 어미를 붙이나요?
타비큐로 무슨 애기를 갖고 싶은 거야?
토끼 뿅? 왔다 뿅.
귀 짜치는 옷은 치우고 토끼귀만 바라볼까요?
그 와중에 도마 고증은 확실하네요. 오빤 제대로 되면 타비걸 떡상인데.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누가 술 먹였냐? 미치겠네. 시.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고양이 수는 리얼에서 안 짜쳤는데 이건 너무 짜친다 타비야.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